아, 싸고 깨끗한 방 어디 없나?
깨끗.
한방?
진짜 정보만 한 방에. 매물 시세, 관리비까지 검색해 찾는 가장 깨끗한 방. 부동산 찾을 땐
고규 필수 앱 한방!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최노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전남 구례군 구례읍 봉서리에 소재하는 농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좀 과수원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앞에 보고 계신 땅이 오늘 소개드릴 매물인데요. 지목이 좀 과수원인데 보시다시피 매실을 지금 심어 놓은 것 같습니다. 수령은 한 10년 정도로 보입니다. 한 70여 그루 정도 보이고요. 아직 이제 내년을 위해서 아직 전정을 하지 않은 상태이고, 지난해 수확이 끝난 후로 별도의 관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나무 아래 지금 벌통도 한 30개 정도 보이는 상황이고요. 이것은 이제 봉서리 산수동 마을 바로 위쪽에 위치한 상황입니다. 보시다시피 2차선 도로 중앙선이 있는 2차선 도로 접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쪽 남측으로 가는 방향이 이제 산수동 마을 가는 방향이 좀 되겠습니다. 매매 토지는 2차선 도로에 거의 한 100m 정도로 길게 접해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예쁜 돌담으로 지금 경계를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접근도 굉장히 좀 편리하고요. 토지가 이제 지목이 농지, 이제 과수원이다 보니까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는, 남쪽으로 이렇게 경사를 이루고 있는 전형적인 밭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 면적이 전체 두 필지인데 1818제곱미터로 550평 되겠습니다. 매매 토지의 이제 모양은 삼각형, 정삼각형 그런 모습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저쪽 위쪽에 타인 토지하고 그리고 매매 토지 경계 부분에 묘지 한 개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경계 부분에 살짝 걸쳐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소재는 아마 측량을 통해서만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육안으로 봤을 때는 묘지가 살짝 걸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2차선 도로변과 경계는 지금 예쁘게 돌담을 쌓아 놓으셨어요. 이게 굉장히 좀 눈에 확 들어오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바로 돌담 안쪽으로는 아름드리 소나무가 지금 4그루, 5그루가 지금 조경수처럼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이제 경제적 가치가 상당히 있는 것으로 판단이 좀 되어지는데, 이런 것들은 아파트 조경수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그런 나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보시다시피 매실이 한 10년생 정도로 파악이 좀 되고 있습니다. 정확한 수령은 좀 확인이 어렵지만 대략적으로 한 나무 외관으로 봤을 때는 한 10년 정도 보여요. 아직 전정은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매실나무 밑에는 지금 벌통이 좀 놓여져 있습니다. 매년 이렇게 벌을 키우면서 꿀을 이렇게 채취를 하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지금 벌통도 굉장히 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황 같아요. 안쪽으로 가시면 앞쪽은 이제 매실이지만 뒤쪽으로는 이제 감나무가 있습니다. 근데 감나무는 좀 관리가 안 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지가 좀 무성하고 잡초도 일부 이렇게 감나무 가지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소나무와 그리고 대나무가 있는 방향이 남쪽이 되겠는데, 아무래도 이제 햇볕이 지금 서향으로 지금 지고 있는 오후 3시를 넘어가는 상황인데, 아직까지 이제 햇볕이 잘 드는 걸 보면 양지 바른 곳으로 전원주택 그런 용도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에는 또 타인 토지에는 지금 펜션을 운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시고 판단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용도 지역은 더더군다나 계획관리지역이니까 시골 토지 중에서는 계획관리지역 이상 좋은 땅이 없잖아요. 건폐율이 40%나 되니까요. 더더군다나 건축 제한이 거의 없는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이니까요. 그런 부분은 착안하셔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토지 공부상 현황과 현장 현황 간략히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전남 구례군 구례읍 봉서리 산속마을 위쪽에 위치한 농지입니다. 지목은 과수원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지상에는 보시다시피 매실나무가 지금 한 70여 그루 자라고 있고 재배를 하고 있고, 또 감나무도 한 10그루 정도 지금 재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 면적은 전체 두 필지로 1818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평수로 환산하면 한 550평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의 모양은 삼각형인데요. 남향 쪽으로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는 그런 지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매매 토지는 동쪽으로 한 100여 미터 정도 길게 2차선 도로를 물고 있는 상황이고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축 행위 제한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착안하셔서 본 매매 토지의 현장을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활용 용도는 아무래도 이제 저는 일반적인 사례로는 저런 주택이 되면 되겠죠. 그리고 바로 위쪽에 펜션도 있으니까요. 그런 상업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공기가 좋고 조용한 곳이기 때문에요. 이상은 전남 구례군 구례읍 봉서리 농지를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